막상 상담을 하려고 병원에 갔는데 원장님하고 상담을 하지 않는 경우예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지훈입니다. 성형수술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상담을 하려고 하면 처음에 좀 막막합니다. 어디에 가서 수술을 할지부터 고민이 되죠. 그래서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손품, 발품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손품이라는 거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어디 병원에 갈지 정해본다 라는 거고요. 발품은 그 몇 군데 성형외과에 직접 가서 상담을 받아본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의미 없는 발품을 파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막상 상담을 하려고 병원에 갔는데 원장님하고 상담을 하지 않는 경우예요. 아무 의미가 없죠. 수술할 사람을 못 보고 어떻게 수술 예약을 할 수 있는지 사실 저는 이해를 하기 어렵습니다. 이건 수술을 받는 사람도 그렇고 수술을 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그렇게 하는 건 잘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하는 수술이라면 상담할 때 수술 계획을 하면서 상담을 하거든요. 한 번도 보지 않은 환자인데 남에 의해서 수술 방법이 정해진 상태로 수술 직전에 처음 본다. 저는 상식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마다 주어진 모양과 상태가 다르고 그리고 원하는 것들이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결하려면 수술하는 의사랑 직접 상담하면서 수술 방법과 방향을 미리 들어야 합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을 해도 불가능한 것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까지 상담 과정에서 걸러줘야겠죠. 그런데 수술 직전에 이건 불가능해요 라고 얘기를 들으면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럽죠. 상담할 때 미리 얘기를 들었으면 이 병원에 예약을 안 했을 거고요. 쌍꺼풀 수술이 가장 흔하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절개는 싫고 매몰로 수술을 하고 싶어서 상담 실장님하고만 상담하고 수술 날짜를 잡습니다. 막상 수술 날짜에 수술을 하러 갔더니 수술하시는 의사 선생님이 수술 직전에 이러시는 거예요. 매몰로 하면 쌍꺼풀이 작게밖에 안 되니까 절개를 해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어떨까요? 또 수술 비용도 달라지겠죠. 어렵게 낸 시간인데 당일에 수술을 취소하기도 어렵고 수술을 선뜻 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겁니다. 결국 내가 생각했던 결과를 얻기도 어려울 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담은 수술할 의사가 반드시 직접 해야 합니다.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수술을 하고 뭐는 가능하고 또 어떤 거는 불가능하고 이런 걸 상담할 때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환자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죠. 그래야 수술 받는 분도 수술 전까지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수술 자체에 대한 막연한 걱정들은 있겠지만 어떤 의사가 어떻게 수술할지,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불안하지는 않을 겁니다. 또 직접 상담을 하면 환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에요. 수술하는 의사에게도 좋거든요. 저도 미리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가질 수 있거든요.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될 거고요. 정말 많은 고민 끝에 결정한 수술이잖아요. 최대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상담 단계부터 신중하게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